안녕하세요, 자덕부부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종종 문의하셨던 자전거용 맵 만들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미 기존의 라이딩의 필수 GPX 만들기라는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었는데요. 영상 링크는 위쪽 참고해주세요. 그때 영상에는 국내용 라이딩 맵 만들기와 해외용 라이딩 맵 만들기로 나누어 소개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소개해드린 후 국내용 GPX파일 만들기를 위한 바이크루트 사이트의 서비스가 네이버 지도 API 지원 만료로 인해 이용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이로 인해 구독자분들께서 이후로 종종 문의도 해주시고 지도 만들기에 대한 궁금증도 있으신 듯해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이크루트의 자체 서비스는 현재 운영되지 않지만 운영해주시는 분께서 감사하게도 대체 방법을 소개해 두었는데요. 해당 사이트를 참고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오늘은 몇 가지 다른 유틸리티 등을 이용하여 국내용 GPX파일 만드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 하는데요. 물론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는 방법이 만능은 아니고 케이스별로 다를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더 좋은 방법도 있을 수 있으니 혹시라도 더 쉽고 좋은 방법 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국내 라이딩용 GPX파일 만들기 이제 시작합니다. Go go go! 첫 번째로 바이크루트 사이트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이버 측 지도를 사용 중이었는데 API 서비스 만료로 인해 현재 서비스가 지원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단에 블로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면 바이크루트 운영자분께서 매우 자세하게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기본 방식은 바이크루트에서 소개해준 방법을 이용하는 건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기본적으로는 해당 방식을 이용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 보실까요? 자, 그럼 두 번째 크롬 익스텐션 설치 부분입니다. 크롬 익스텐션은 크롬 웹스토어에서 설치가 가능한데요. 크롬 브라우저를 지금 현재 열어, 열어두신 상태라면 크롬 웹스토어를 검색하셔서 보시면 최상위에 크롬 웹스토어가 나오고요. 결과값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양한 이용 가능한 확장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바이크 루트 검색하시면 이렇게 확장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카오 지도의 자전거 및 도보 경로를 GPX 파일로 저장합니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크롬에서 삭제라고 버튼이 떠 있지만 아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이쪽에 설치 버튼이 노출이 돼 있으실 거예요. 이쪽 버튼을 클릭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크롬 브라우저 우측 상단에 이렇게 바이크 루트, 자전거 타는 사람 모양의 아이콘이 생성이 되시는데요. 이 아이콘이 제대로 생성이 되셨다면 익스텐션은 설치가 완료되신 겁니다. 지금 사용하는 크롬 익스텐션은 말 그대로 확장팩 개념인데요. 기본 브라우저의 기능 외에 다양한 익스텐션을 설치해서 본인에게 필요한 기능들을 쉽게 이용하게끔 도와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 혹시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기능들이 있는지 확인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참! 크롬 기반으로 제작된 웨일 브라우저도 크롬 익스텐션 사용이 가능한데요. 일부에 한해 환경적 요소 때문에 지원되지 않기도 하지만 저희가 사용하려는 지도 만드는 익스텐션은 사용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자, 그 다음 단계. 자, 익스텐션 설치가 완료가 되셨으면 이제 다음 지도로 들어가 보시면 되는데요. 다음 지도는 대부분 이용해 보셨으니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이렇게 다음 지도에서 자전거 레이어를 켜시면은요, 파란 선, 녹색 선, 붉은 선 이렇게 자전거 전용 도로 표시가 구분되어 있는데요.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 하단에 보시듯이 자전거 전용 도로는 붉은 선, 보행자와 겸용도로는 파란 선, 자동차 겸용도로는 녹색 선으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경로를 잡으실 때 이 점 감안하셔서 되도록이면 자전거 도로 위주로 다 잡으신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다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다음 지도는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해보셨다는 전제하에 매우 간단하게 길찾기 한번 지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익숙하게 지난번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에 올렸던 한강 라이딩 했던 경로를 기준으로 해서 안내를 드리자면, 출발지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위치를 지역 직접 여기에 클릭을 하셔서 이쪽에서 경유지나 출발지, 도착지를 추가하셔도 되지만 어느 정도의 위치 파악이 되신 상황이라면 이렇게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이쪽에 출발지, 경유지, 도착지 지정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출발지를 지정을 하시고 두 번째 장소로 이렇게 경유지 지정, 다시 경유지 지정, 그리고 경유지 지정, 그리고 도착지 지정을 한 뒤 보시면 기본적으로 지도의 길찾기 기능은 어, 자동차 자가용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 값이 하단의 아이콘 네 개 중에 대중교통, 도보, 그 다음 자전거 표시가 되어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전거 전용길 위주로 맵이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맵이 생성이 되고 옵션으로 자전거 우선도로, 최단거리, 편안한 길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맵으로 다운로드가 가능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우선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맵이 완성된 걸 다운로드를 받아볼 건데요. 이쪽에 생성되어 있던 바이크 루트, 이렇게 완료가 된 자전거 우선도로 기준의 맵은 크롬 브라우저 우측 상단에 바이크 루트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GPX 파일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파일이 다운이 되시면 폴더를 열어서 해당 파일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 경유지 추가가 다섯 개까지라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루트를 계획하시거나 경유지가 많으신 경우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파일을 두 개로 만들어 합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도착점과 출발점을 잘 맞추신다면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다음 지도에서 필요한 만큼의 파일을 제작하신 후 하나의 파일로 합쳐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경로 추가가 다섯 개만 되기 때문에 일부러 경로를 조금 많이 <clears throat> 만들어서 음, 조금 다르게 여의도 뒤편으로도 경유지를 추가하고 여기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돌고 싶으실 때는 경유지를 추가하면 사 번과 오 번의 경유지를 바꿔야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경유지 변경이 가능하셔서 출발지에서부터 이렇게 돌아서 반포까지 오실 수 있는 기본 루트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파일이 생성되는데요. 자, 생성된 <clears throat> 일 번 파일 외에 이제 다섯 개의 경로에서 끝나지 않고 다시 이렇게 한강 그 잠실철교를 넘어오는 나머지 구간을 추가하기 위해서 제가 창을 두 개를 띄운 거는 설명을 쉽게 하려고 한 거고, 어, 직접 만드실 때는 창 하나에서 그냥 하셔도 무방하신데요. 자, 제가 도착 지점을 반포 남단으로 했기 때문에 이쪽을 출발지로 지정을 해서 이렇게 경유지를 지정하고 지정해서 조금 전 제가 출발지로 지정했던 용비교 하단 부분을 도착지로 지정을 하면 자, 이런 경로가 생성이 되는데요. 아까 제가 경로 다섯 개 추가로만 가능했던 일 번 샘플의 파일과 이 번 샘플의 파일을 합쳐야겠죠? 일 번 샘플은 아까 제가 지피엑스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았었고 이 번 샘플 같은 경우에도 추가로 다운로드를 받아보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이크 루트하고 뒤에 날짜와 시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생성되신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두 개의 파일이 만들어지셨다면, 물론 이 두 개의 파일은 제가 샘플로 제작을 했지만 구독자분들께서는 더 많은 파일, 뭐 다섯 개든 여섯 개는 좀 과하고 예를 들어 뭐 두세 개 정도의 파일이 더 생성이 되신다면 해당 사이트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피엑스 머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사이트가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생성된 두 개의 파일을 제가 머지를 시켜 볼 건데요. 파일 선택, 두 번째 파일 선택, 그리고 머지 지피엑스 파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다운로드 merge 지피엑스라는 링크가 생성이 되고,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렇게 머지되어 있는 파일은 머지라는 글자가 포함되어 있는 파일명으로 다운로드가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 몇 번으로 짜잔, 파일이 완성됐죠?
여기에서 조금 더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 볼까요? 본인이 만든 GPX 파일을 디테일하게 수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지피에스 에디터인데요. 물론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처음부터 모든 경로를 계획하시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이 프로그램의 경우 일일이 좌표를 점으로 찍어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루트는 자동 경로 생성이 되는 포털 사이트의 길찾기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단계 보실까요? 지피에스 에디터는 지피에스 노트 점 넷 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최상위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 해당 파일을 여기 있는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신 후 설치를 하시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지피에스 루트 에디터라는 이런 프로그램이 생성이 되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만들었던 파일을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샘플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머지되어 있는 파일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는데요. 만들었던 일 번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처음 용비교에서 시작해서 제가, 어, 경유지로 찍었던 곳이 waypoint로 지정이 돼서 이렇게 엔드 지점, 반포 쪽까지 해서 이렇게 경로가 확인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경로가 만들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파일도 역시 클릭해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경로가 생성되어 있는데 조금 경로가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지되어 있는 파일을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 어, 노트가 나오는 부분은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일 번 파일과 이 번 파일이 이렇게 합쳐져서 하나의 파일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파일이 제가 잘못 넣어서 그랬겠지만 이렇게 자전거 전용 도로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시내길을 따라가게끔 잘못 들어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 수정하시는 법을 함께 알려드릴게요. 확대를 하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확대도 가능하시지만 마우스 휠을 통해서도 확대 축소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 파란 점과 회색 점 두 개의 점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회색 점과 파란 점은 둘 다 드래그가 가능한, 가능한 점입니다. 그런데 파란 점과 회색 점의 차이는 쉽게 얘기를 하면 기준점과 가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텐데요. 실행 취소는 상단에 실행 취소를 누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전거 전용 도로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기준점이 되는 파란 선을 드래그하면 회색 점은 같이 따라옵니다. 그런데 회색 점을 클릭하시면 파란 점은 따라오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동을 하실 때는 파란 점을 이렇게 이동시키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촘촘하게 굳이 직선 코스에는 여러 개의 점으로 이루어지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파란 점을 한 번 더 클릭하시면 기준점은 사라지게 됩니다. 파란 점을 한 번 더 클릭하시면 기준점은 사라지게 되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잘못 클릭하셔서 이렇게 연결이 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종점을 기준으로 해서 한 번에 더 코스가 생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실행 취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코스를 하나씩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아까 초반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지피엑스 파일 만드는 거 자체를 이 에디터를 통해서 만드실 수는 있지만 지금 보셨듯이 지피엑스 파일 자체가 굉장히 많은 점들로, 위치점들로 표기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일일이 하나씩 점을 찍어서 만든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포털 사이트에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 지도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기본적인 경로가 생성이 되고 그 경로를 지피엑스 에디터를 통해서 필요하신 부분만 조금씩 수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약간 궁금하신 고도 차트 표가 보이실 텐데요. 보시면 이제 처음 들어왔던 그 머지되어 있는 그 합본 파일 자체의 고도표가 전체 거리, 상승 고도, 전체 경사도, 구간 거리, 구간 경사 이렇게 해서 노출되어 있는데, 새로 고침을 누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뚝뚝 떨어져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파일을 수정을 하면 이 에디터 자체에서는 이 부분을 인식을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고도표 자체가 틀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다음 지도에서 이제 제공되는 고도표이긴 한데 조금씩 오차 범위가 생기실 수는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하다 보면 제가 수정했던 부분에서 고도가 영으로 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고도표가 지금 엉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시고, 이거를 수정하고 싶으실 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경우 고도표까지 완벽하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지피에스 비주얼라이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피에스 Visualizer 한번 보실까요?
지피에스 Visualizer는 해외 사이트인데요. 영어가 많이 쓰여 있어서 물론 다 읽어보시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엉망이 되어 있던 파일에서 일단 요거를 샘플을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고도 수정을 위해서 해당 파일을 이쪽에서 선택을 하셔서 convert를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어차피 이제 아웃풋, 출력 그 결과 파일을 이렇게 두 종류로 선택이 가능하지만 저희는 지피엑스로 할 거기 때문에 기본 옵션인 지피엑스로 convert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click to download라는 링크가 생성이 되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십니다. 자, 클릭하면 이렇게 데이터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 지피엑스 파일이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다시 지피에스 Route Editor를 통해서 열고 새로 고침을 통해 확인해 보면 아까보다 매우 디테일하게 경로 대비 고도표가 수정된 게 확인이 되시죠? 그러니까 아까 여기에서는 분명히 제가 수정했기 때문에 고도가 영으로 잡혔지만 실질적인 고도는 지금 이십 미터가 조금 더 높는 걸로 나오시잖아요. 이렇게 수정된 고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aypoint 역시 우클릭 후 속성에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시고요. 여기서도 물론 우클릭하셔서 속성에서 수정도 가능하시고 삭제도 가능합니다. 음, 여담이지만 지피에스와 지피엑스 파일명에 대해 간혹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설명드리자면 지피에스는 위성에서 제공하는 신호를 수신하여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자동차 내비게이션이나 스마트폰 등에서 사용하는 시스템이죠. 그리고 지피엑스는 지피에스 데이터 형식으로 설계된 엑스엠엘 스키마인데요. Waypoint, 트랙 등의 정보가 지도와 함께 제공되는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파일은 지피엑스라는 거. 물론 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이 미흡하거나 잘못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소지한 기기에 지피엑스 파일을 넣어서 라이딩을 나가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엔 가민을 이용 중이기 때문에 가민을 이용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신 뒤 이동장치 인식이 되신 다음에 가민의 경우에는 잘 알고 계시겠지만 New File 폴더에 조금 전에 생성했던 샘플 파일을 이렇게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짜잔! 제가 사용 중인 가민에 들어간 지도 보이시나요? 이제 달릴 일만 남았네요. 이렇게 국내용 GPX파일 만드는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참고로 해외용 GPX 만들기는 지난 영상 참고해주세요. 링크 링크. GPX파일을 만들었으니 난 어디든 갈 수 있다 라는 자신감도 좋지만 너무 과신하지 마시고 출발 전에 미리미리 위험 요소에 대해서는 인터넷 등을 통해 확인하시고 출발하시면 좋겠죠? 국내 포털 사이트에서 서비스하는 지도에는 자전거 도로나 road view가 잘 되어 있으니 미리 잘 체크하고 떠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행은 떠나고자 계획할 때부터 두근거림이 시작되는데요. 두근두근 부푼 가슴 안고 파란 하늘 아래 따스한 햇살 받으며 멋진 곳으로 라이딩 갈 그날을 위해 지도를 활짝 펴고 지금부터 계획을 짜보시는 건 어떠세요? 따스한 햇살 아래 바람 따라 떠나는 바람여행이 너무 그리운 자덕부부의 소소한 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자덕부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도. 짜잔. 지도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각 지역별로 이렇게 큰 지도가 필요해. 그래야 다 적을 수 있을 것 같아. 못 적은 게 너무 많아. 지도는 지역별로 대형 지도를 구비하는 걸.
아유, 무서워. 눈 크게 뜨지 마. 흰자가 이만큼 보여.